kimjjam입니다. 이번 제품은 에너자이저에서 나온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저도 한 4개 있습니다. 요즘 뭐 보조 배터리 한 개 없으면 한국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농담이고요. 자, 이번 보조 배터리는 차량 방전 시에 스타트를 할 수 있는 배터리입니다. 이전에 제가 그 알리익스프레스 물건들을 한두 개씩 사 쓰는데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짱깨 거 왜 사 쓰냐라는 말도 나오고, 근데 이 분명히 짱깨 걸걸요. 대부분이 이제는 이제 중국에서 만드니까, 이제 중국에서 만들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이제 뒤로 뺀 물건이라 할까, 또는 아니면 굉장히 많은 수량을 사서 알리익스프레스 좀 더 싸게 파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도 알리익스프레스 좀 구매를 하는 편인데, 보조 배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 가운데 자동차 시동을 켤 수 있는 보조 배터리도 알리익스프레스에 팔았어요. 보통 한국까지 오는데 금액이 한 6만원, 5만 몇천원 이 정도 선이었는데, 한국에도 비슷하게 생긴 거의 똑같죠. 한 뭐 안 사서 안 열어봤으니까 모르는데 팔고 있는 그림으로 보면 거의 똑같아요. 근데 보통 한 10만원 뭐 이 정도 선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해외 직구 뭐 말고 국내에서 파는 것들이. 그래서 이제 오늘 이케아가 아니죠. 이케아도 갔었어요. 이케아 건너편에 있는 코스코를 갔는데, 보조 배터리를 파는데 차량용 충전이 된대요. 차량 방전 시 비상 시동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자동차가 배터리 갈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벌써 날 살 추워지니까 바로 배터리 방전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꾸역꾸역 쓰고 있어요. 그 뭐 갈기 싫어서도 있고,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이 납 충전지가 수명이 좀 짧은 것도 짜증나고, 그래서 그냥 평상시에 이제 그 충전기로 충전해 놓고 써요. 그 차량용 충전기가 따로 또 있어서 충전해 놓고, 뭐 맨날 충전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배터리 없으면 좀 충전을 쓰고 하는데, 뭐 있으면 어딜 언제 쓰든지 유용할 것 같은 배터리가 있어서 하나 샀는데, 또 사기 전에 또 코스코 또 비쌀 수도 있으니까 최저가 검색하니까 아우, 최저가보다 10,000원이 싼 거예요. 코스코가 최저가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럼 하나 사야 되겠다 해서 하나 장만하게 됐습니다. 에너자이저 공식 수입 제품이랍니다. AS 해주겠죠. 이 스티커가 있으면 AS 해준답니다. 이 스티커가 있어야 된대요. 그럼 이 스티커를 떼서 여기다 붙여야 되나? <laughs> 안 되면 코스코 가서 AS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개봉해 보겠습니다.
뒤에 설명이 있네? 전부 다 영어야. 요만큼만 한국에서 출력한 것 같은데, 그러면 다 한글로 출력하지. 이것도 한글이네요. 용산구에서 AS 해준답니다. 이것도 한글이다. 아, 그래요. 7500mAh. 그럼 7A? 높은 건가? 안 높은 건데? 이거 끝이다. 이거 다야? 제품 꺼냈습니다. 보호실은 떼라고 있는 거니까. 오, 좀 무겁네요. 한글은 없는 굉장히 빽빽하게 있어 보이는 영어로만 잔뜩 적혀 있습니다. 스타트가 12V 200A가 나와지나 보네요. 스타트용으로 사용할 때. 확대해 볼까요? 쭉 보이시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왜 했지? 나머지는 영어가 딸려서 못 읽겠는데. 다시 축소. <laughs> 축소하고요. 그렇게 생겼습니다. 어쨌든 여기 뭐 LED가 하나 박혀 있는데 이걸 켜면 배터리가 한 칸 있답니다. 오! 불 들어옵니다. 밝지 않습니다. 휴대폰보다 어둡습니다. 뭐 그래도 요긴하게 쓰지 않겠어요? 그죠? 요긴하게 쓸 것 같아요. 아, 이 가격에 파우치도 주네요. 에너자이저 파우치. 뭐 잔뜩 들어있습니다. 마이크로 5핀 에너자이저 케이블 들어있고요. 설명서 들어있고요. 차량용 스타트용 점프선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들어있습니다. 경고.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있습니다. 뭔가 사고 많이 치나 보는데 사람들이.
자, 점프 아래 순서대로 숙지하세요. 자동차 본넷을 열면 플러스 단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연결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점프를 연결하고, 연결이 제대로 되어 컨트롤 박스 LED에 연결이 됐을 때 컨트롤 박스에서 LED 부분에 녹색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녹색 불이 들어온다는 말이네요. 녹색 불이 들어옵니다. 빨간 불이 들어왔을 시나 빨간 불이든 녹색 불이 깜빡이는 경우에 연결이 거꾸로 되었거나 제대로 되지 않아. 이게 깜빡이든가 빨간 불이 들어오면 잘못한 거랍니다. 전원 스위치를 한번 누르면 녹색 LED 완충시 4개, 3개 이상은 LED가 3개 이상의 여기에 여기 이제 충전이 지금 한 칸인데 3개 이상이 와야지만 점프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차량용 점프로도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시동을 걸어주세요. 디젤 차량인 경우 알림 팁을 꼭 챙겨주세요. 나 이거 80A인 것 같은데. 흐흐흐. 안 될 수도 있겠네요, 제 차는. 시동을 걸리려면 20초 내로 챔프 케이블 차의 배터리를 분리. 시동이 걸리면 20초 내로. 시동이 걸리면 빨리 또 떼래요. 20초 내로 점프를 분리해야 돼. 아따, 막 어렵다. 케이블을 연결할 때 더할 때는 플러스부터, 뺄 때는 마이너스부터. <laughs> 이거 사고 치는 사람 되게 많은가 봐요. 굳이 이 설명서 안 읽어도 되거든. 여기 답 다 나왔어요. 자, 이렇게 이제 보통은 이제 우리가 USB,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 좀 투박한 보조 배터리인데요. 보조 배터리에는 없는 곳이 있어요. On, on. 야, 이거 안 열려. 에너자이저도 이딴 식으로 만들어놔. 오, 두껍다. 우와, 이것도 두껍다. 이거를 연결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빨간불이 바로 깜빡이는데 잘못했다 이 소리죠. 뭐 연결도 안 했는데 뭘 잘못해. 확실하진 않아요. 그리고 저는 이걸 분해를 해보고 싶었는데, 야도 실링 처리, 보통 요런 거는 실링 처리 되게 잘하거든요. 본드로 붙여놔 버리거든요. 왜냐하면 고장이 나면 AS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부분 아예 AS를 하든가 수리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요 부분만 따로 사라 뭐 이런 말인데, 지금 이게 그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는 축전지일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요 배터리 양 가지고 이 스타트 못해요. 말 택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전기를 굉장히 많이 쫙 여기서 빨아당기는 거예요. 여기서 쭉 빨아당겨 가지고 일순간으로 보내주는 걸 얘기할 거거든요. 그런 장치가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이 친구는 굉장히 고방전? 예, 고방전 제품일 거예요. 방전율이 굉장히 높은 제품일 건데, 그거를 이제 이쪽에서 축전지에서 더 모아서 한 방에 탁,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 이거 갖고 뭐라 하지 마세요. 이제 슬슬 저기 그늘에 있으신 분이 무섭기 시작했다니까요. 그런데 이제 요거 디테일, 좋습니다. 이것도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요런 디테일 좋습니다. 보이시죠? 벌집 모양 이게 사선으로 막 꺼놨어요. 이게 접점이 좋아지라고, 여기는 빠지지 말라고 악어 이빨로 돼 있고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아요. 녹색불. 녹색불이 깜깜이면 되는 거였나? <laughs> 모릅니다. 나도 해봐야 합니다. 다음에 제가 방전됐을 때 한번 첨부를 하면 한 5초밖에 안 나올 건데, 어쨌든 이놈도 아까 말할 때는 세 칸이 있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한 칸밖에 없으니까 이것도 좀 더 충전을 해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보조 배터리로 들고 다니면서 쓸 용도가 아니고요. 이거는 위급할 때 스타트용으로 차에다 넣어놓고 쓰려고 샀습니다. 오, 우와, 우와, 이거 자기 집도 있어요. 와, 완전 좋다. 근데 안 들어간다. 아이씨, 안 들어가잖아. 왜 만들었어, 이씨. 아, 됐다. 우와, 완전 좋다. 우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품 에너자이저에서 나온 차량 스타트가 가능한 보조 배터리를 개봉을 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